자, 치즈. 치즈 여기 있네. 치즈 여기 있네. 자, 어, 아저한테 가져와야지. 어, 가져와야지. 치즈 가져와야지. 옳지, 거기 나. 어, 거기 나. 옳지. 또, 또 치즈 자. 치즈 자. 우, 자. 어, 물고 와야지. 어, 물고 와야지. 거기 놔고, 옳지. 또, 자. 어, 치즈 물고 와야지. 음, 옳지. 물고 와서 고기 놔. 옳지. 놨어. 또. 자, 한 번만 더 하자. 저기 갔네. 자, 치즈 물고 와야지. 어, 그리고 아버지한테 해줘야지. 옳지. 아이, 잘했어, 우리 치즈. 자꾸 하고 싶네. 자, 자. 음, 치즈 물고 와야지. 옳지. 고기 탁 나. 옳지. 탁 났어요. 아이고, 강아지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더 자꾸 하고 싶네. 자, 치즈 저기 갔네. 응, 그래. 물고 와야지. 응, 물고 와야지. 그래. 올라와서 아직 줘야지. 옳지. 고기 나. 옳지. 닭 났어. 아유, 우리 치즈 강아지. 아이고, 강아지도 이래는 못한다, 그지? 어이구, 어이구, 그래. 우리 치즈 잘했어. 뭉치 치즈 잘하지? 응? 어이구. 치즈 잘했어요. 음, 잘했어요. 이런 고양이 있을까? 자, 치즈 아직 떠줄게. 나봐, 나봐. 아, 놔야지. 아잔 줘야지. 옳지. 줘야지. 자, 치즈 자. 저기 갔네. 응. 옳지. 옳지. 가져와야지. 옳지. 아주 줘야지. 옳지. 자, 허차. 옳지. 그래, 닭 놔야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우리 치즈 잘하네. 아유, 우리 치즈 잘하네. 오늘 저 여기까지만 하고 조금 쉬자. 아이고, 잘한다. <laughs> 이거 어찌 이런 걸 하지?
가시라. 오후 한 시야. 응? 치즈야. 아이고, 그놈 감기 참 안 떨어진다. 깡이도 저기 자고 있고 저쪽 방에도 다 자고 있던데. 오후 한 시인데 너 오늘 왜 안 나가? 이불 이거 빨아야 돼. 응? 이불 이거 세탁하고 이거 위에 거 패드, 그 다음 밑에 패드까지 다 세탁해야 돼. 근데 오후 한 시인데 너가 안 나가면 아재는 어떡하냐고요? 응? 치즈야. 응? 아, 참네. 오늘 날이 꼬물 해가지고 아무도 안 나가네. 오후 한 시에 저 누구 깡이도 들어와서 자고 있고 삼수이도 있고. 오늘 뭉치는 한, 그 시까지도 한번 안 나간 것 같아. 저 밑에 지금 막둥이 있고 저쪽 방에 보니까 호야, 우야, 짜장이, 삼식, 저 누구야, 호동이, 짬뽕이 다 있던데. 삼식이 혼자 놀러 갔네. 우리 삼식이야 뭐 해만 뜨면 놀러 가니까. 야, 너가 좀 이 비켜줘야 이 세탁을 하는데. 응? 날이 흐리니까 안 나가네. 아휴, 오늘 해도 없고 잔뜩 흐려 있다. 시오리하고 삼식이만 나와 있는 거, 나가 있는 것 같아. 어, 요 호동이 여기 있네. 우리 호동이 여기 있고 막둥이 거기 있어. 응? 막둥이 거기 있어. 응? 응. 막둥이 여기 있고. 왜? 우리 깡이야.
전화기도 들어와 있고. 아들이 확실히 해가 없으면 이러더. 깡이도 여기 자고 있고, 짬뽕이도 여기 있고. 아휴, 뭘 나가줘야 청소를 하지. 우리 호야 여기 자고 있고. 호야, 여기 자고 있었어? 응, 잘했어. 짬뽕이, 아, 짜장이는? 응? 아이, 호야, 짜장이는 어디 갔어? 응? 응? 아이, 호야, 짜장이는 없네. 정말 형심이 아, 없네. 여긴 누구야? 어, 우야네. 어, 우야 있어. 아직 겁 안 내도 돼. 우야 있어. 어? 짜장, 짜장이 나갔네. 아이고. 여러분도 또 아직 움직이니까 또 살살 움직이긴 움직인다. 뭐 다 일어나야 청소를 하지. 응? 응. 그래, 조금 더 있자. 더 있다. 이불 빨아놓은 거 있으니까 내일 빨더라도 너가 오늘 쉬고 싶은 만큼 쉬어. 응. 가리는 어디 갔다 왔길래 얘 흙을 다 묻혀왔노? 응? 깡이도 일어났어. 응? 우리 깡이도 일어났어. 응.